성지순례에서 깨달은 것. 세 번째 이야기, 천국의 열쇠. 그 후에 우리는 이탈리아 로마로 가서 바티칸 박물관, 시스티나 대성당, 성베드로 대성당, 베드로 광장 등을 둘러보았다. 바티칸 박물관에 있는 수많은 작품들과 수집품들을 보면서 그 화려함에 놀랐다. 특별히 시스티나 대성당에서 모든 사람들이 천장에 그려진 그림을 보기 위하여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다. 그 모습은 일종의 예배처럼 느껴졌다. 나는 성베드로 성당에서 천장 가까운 벽에 씌어진 글씨를 읽으려고 노력했다. 거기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. 너는 베드로라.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리라. 우리는 천국의 열쇠에 대하여 질문을 한다. 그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신 것인가? 아니면 제자단에게 주신 것인가? 천국의 열쇠란 무엇인가? 다른 사람을 천국에 들어가게 할 수 있는 권세인가? 아니면 자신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인가? 나는 성베드로 성당에 새겨진 그 글귀를 보면서 마치 로마 가톨릭 교회의 수장인 교황이 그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만방에 선포하는 것처럼 느껴졌다. 반면에 개신교 신자들은 신자들 개개인이 믿음으로 이 열쇠를 이미 가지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. 그러던 중에 진짜 천국의 열쇠가 무엇인지 생각났다. 그것은 천구백사십일 년에 영국의 소설가 에이 제이 크로닌이 발표한 작품 천국의 열쇠였다. 그 소설은 천국의 열쇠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밝혀준다. 프란시스 치섬 신부처럼 양심적이고 이타적이며 개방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. 그 소설에서 치섬의 친구 안셀모는 가톨릭의 고위 성직자로 성공했고 위엄있게 살아가고 있다. 그런 그가 과연 예수님이 주시는 천국의 열쇠를 받았다고 할 수 있을까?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너에게 준다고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가 사람들의 편견과 박해를 감내하고 예수님의 길을 걸을 것을 다짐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나는 생각한다. 예수님의 길을 따를 것을 다짐하는 베드로, 그가 잠시 흔들렸지만 Quo vadis, Domine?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바른 길을 찾아갈 때 그는 여전히 천국의 열쇠를 굳게 부여잡고 있는 것이라고 나는 확신한다.